안녕하세요. 명품스윙 에이미조 프로입니다. <laughs> 저는 한국 잘 다녀왔고요. 한국에 가서 좀 쇼크를 먹었던 게, 골프를 제가 요즘에 시간이 없어서 많이 안 쳤더니 실력이 너무 거꾸로 간 거예요. 다시 연습을 좀 해야 되는구나, 칼을 좀 갈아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특히 제가 벙커샷 진짜 잘했었어요. 진짜 벙신 <laughs> 이었는데요. 우와, 진짜 연습을 안 하니까 실력이 거꾸로 가다 못해서 원래 벙커 들어가면 아, 왼쪽에 붙일까 오른쪽에 붙일까, 아, 이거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었다면 이번에 골프 칠 때는 와, 이건 홈런이다, 와, 이건 뒷땅이다 이런 느낌밖에 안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다운스윙 들어갈 때 이 클럽 헤드가 어디로 들어갈지 모르는 그 감이 완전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벙커 연습을 오늘 해야겠다 마음을 먹었는데, 아, 이게 또 혼자서 하면 또 열심히 안 한다? <laughs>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연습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새로운 또 컨텐츠를 준비해봤습니다. 오늘은 벙커샷 연습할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은 클럽 헤드가 모래 어느 부분에 들어가는지 그걸 먼저 체크하고, 그 다음에 들어가는 그 위치를 정확하게 일정하게 만들어주는 연습을 집중을 해볼 거고요. 일단은 가장 기본적인 한 12야드 정도 샷을 물을 줘가지고 상태가 너무 단단하다. 타겟하고 직각으로 기찻길을 그릴 거예요. 지금 111도래요, 오늘. 어마어마하죠? 좀 넓은가? 이렇게 12야드예요. 이게 막 불안한 느낌 나죠, 다운스윙 때. 이걸 없애야 돼. 그래야지 딱 서면 아, 넣어야지. 아, 왼쪽으로 붙여야지. 이거 봐, 너무 보면 공 뒤에는 일정하게 들어가긴 했는데 지금 이 두께가 다르게 들어가서 어떤 건 얇게 들어가고 어떤 건 두껍게 들어가고, 그래서 보면 저렇게 모이기는 했는데 저게 저는 마음에는 안 든다는 거죠. 들어가는 위치는 일정하다는 걸 알았고, 들어갔을 때 이제 샌드가 일정한 두께로 이렇게 블래스트가 안 되는 걸 느꼈기 때문에 그걸 좀 집중해서 해야 될 거예요. 진짜 마음에 안 든다. 좀 입을 닫고 연습을 좀 해보겠습니다. 지금 날이 더워서 폰이 꺼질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돼. 내가 어떻게 한 거지? 스핀 완전 잘 먹었어요.
괜찮은데? 뚜끼 조용히 해야지. 보시면 제가 바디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요. 손으로 절대 이 위치를 맞추는 게 아니고 내 바디 턴으로 맞추고 클럽 헤드 떨어지는 걸 이용하기 때문에 일정한 곳에 맞출 수 있어요. 모래 두께는 지금 내가 어느 부위에 바운스를 사용을 하느냐, 내 손목을 어떻게 사용하느냐, 내 바디가 얼만큼 어떤 스피드로 들어가고 있느냐에 따라서 두께가 달라져요. 약간 요런 느낌인데 아까 제가 좀 잘 맞았다 하는 것들, 요런 거 약간 두껍게 들어간 거 한번 느껴보자. 깊게 얕게 들어가는지만 찾으면 돼요. 오! 맙소사 홈런. 아, 이런 느낌이구나. 아, 약간 오고 있어요. 아하. 오고 있어요. 잠깐만 몇 번만 더 하고 알려드릴게요. 바디 많이 쓰는 거 보이시죠? 무조건 바디 turning과 클럽 헤드와 이 체중 이동 여기 왼쪽에 박아놓은 걸 사용을 해서 자동으로 떨어지는 구간을 이제 일정하게 들어가는 구간으로 정하셔야지 제일 쉽겠죠. 이거를 내가 막 손으로 맞추려고 하면 절대 안 맞고 샌드 저항도 이겨내지 못해요. 터닝으로 왼발 축 잡아놓고 빵! 느낌 왔어. 이렇게 연습 딱 한 번만 하면 되는 거를 그렇게 나갈 때마다 불안에 떨고 스트레스 받고 입스 오고, 이렇게 쉬운 거를 제가 터닝을 덜 했었네요. 터닝이 조금 더 들어가면 이게 조금 더 힘차게 헤드가 들어가면서 바운스를 조금 더 잘 쓰니까 얘가 조금 더 알아서 빠져나오네요. Extra turn 입력됐습니다. <laughs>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이에요. 덕분에 연습 많이 했네. 아, 이렇게 잘 쳤는데 안 튀겼네.
지금 날이 굉장히 덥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햇빛 때문에 폰이 몇 번 꺼졌어요. 그래가지고 몇 번 들어가고 막 되게 잘 붙고 이랬던 거를 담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너무 아쉬웠는데 일단 오늘 얻은 거는 12야드에서 1시 반 정도로 58도로 오픈을 하고 하프스윙보다 작게 터닝을 한 후에 다운스윙 때 터닝을 아낌없이 엑스트라로 힘있게 밀어주면 이제 모래 들어가는 두께도 항상 같았고요. 방향이나 백스핀이 굉장히 일정했어요. 정말 좋았어요. 그리고 25야드에서 아까 저기에서 52도로 쳤을 때는 거의 캐리가 20야드 나왔어야 됐거든요. 그러니까 1시 방향으로 52도로 오픈을 하고 딱 하프 스윙을 해서 정말 엑스트라 터닝을 힘껏 해줬더니 일정한 스핀, 일정한 방향, 일정한 캐리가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연습 너무너무 좋았고요. 아마도 제 혼자 촬영을 나와서 카메라가 계속 꺼진 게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요. 연습 진짜 많이 했습니다. <laughs> 라이브 아닌 라이브 같은 벙커 연습을 좀 해봤는데요. 이러면 비주얼 트레이닝도 여러분이 되실 것 같고 또 연습을 하고 싶다 하는 동기부여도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저의 열정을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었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